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배추 겉절이를 이렇게 무침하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이 배추 김치에 먼저 다대기를 이렇게 한번 넣겠습니다. 이 다대기는 지금 이렇게 새우 젓갈, 고춧가루 이렇게 주로 이제 반죽이 잘 되어서 부추도 이렇게 넣고요. 부추도 이렇게 잘게 썰어서 넣고, 그 다음에 이제 찹쌀죽도 위에다 좀 가미를 시키겠습니다. 자, 찹쌀죽도 지금 이렇게 넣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깨도 좀 듬뿍 이렇게 많이 뿌려서, 오늘 배추 겉절이는 거의 한 포기수로 한 10포기 정도 이렇게 이제 많이 담는데, 제가 지금 이렇게 촬영하는 이 영상은 양이 너무 많아서 다대기를 이렇게 넣는 영상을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부 배추량만 찍고 또 나머지 포기는 또 이보다 훨씬 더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럼 직접 한번 무쳐 보겠습니다. 예, 천천히 이렇게 이제 양념이 골고루 배추에 이제 배일 수 있도록 그렇게 천천히 묻혀서, 겉절이 배추라 할지라도 이제 첫날 바로 드시는 것보다는 김치 냉장고에 한 2, 3일 정도 숙성이 되어야 이 양념이 이 배추 속으로 이제 골고루 스며들어서 제맛이 나는 것 같습니다. 제 아무리 겉절이다 할지라도 금방 무치는 것은 아무래도 이제 양념이 따로 또 속 배추 속에 양념이 스며들어 있지 않기 때문에 맛이 좀 덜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 경험으로는 아무리 이제 겉절이다 할지라도 시간이 김치 냉장고에서 적어도 한 2, 3일 정도 이렇게 숙성이 되어야만 더 맛을 돋보이게 할 수 있지 않을까, 이제 그런 생각입니다. 이제 우리 사람들 그 기호에 따라서 금방 무쳐서 바로 드시는 것도 맛이 있기는 하겠습니다만 제 경험상에는 이제 그렇다는 그런 말씀입니다. 오늘은 배추 겉절이를 이렇게 무치는 그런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